매일 복음 말씀 십 분 강론, 오늘은 연중 이 주간 수요일입니다. 마르코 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셨는데 그곳에 한쪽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그분께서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쳐주시는지 지켜보고 있었다. 예수님께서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일어나 가운데로 나와라 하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남을 해치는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목숨을 구하는 것이 합당하냐? 죽이는 것이 합당하냐? 그러나 그들은 입을 열지 않았다. 그분께서는 노기를 띠시고 그들을 둘러보셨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이 완고한 것을 몹시 슬퍼하시면서 그 사람에게 손을 뻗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가 손을 뻗자 그 손이 다시 성하여졌다. 바리사이들은 나가서 곧바로 헤로데 당원들과 더불어 예수님을 어떻게 없앨까 모의를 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오늘 복음은 오그라든 손을 가진 사람에게 에, 오그라든 손을 가진 사람을 치유하시는 것을 볼 수 있죠. 네, 한쪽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다. 오늘 회당에 들어가셨는데, 성당에 왔는데 한쪽 손이 오그라든 불편한 사람이 있으면 사람들 어떤 생각을 할까요? 당연히 연민을 느끼고, 어, 기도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다른 것도 아니고 손인데요. 여러분, 손. 손을 사용할 수 없는 상태에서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손이라고 하는 것은 노동을 통해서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사람은 오그라든 손으로 어떤 것도 할 수 없고, 특히 노동도 할 수가 없죠. 제 어렸을 때 기억에 제가 잘 아는 친척 누님, 누님이었는데 한쪽 손이 없었어요. 그런데 내 기억에 왼쪽 손일 겁니다. 아, 오른쪽 손이, 아, 왼쪽 손이었을 거예요. 근데 한쪽 손이 없었으니까요. 여기도 이제 한쪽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라고 그랬죠. 근데 많은 일들을 잘 하시더라고요. 익숙해져서 그런지 설거지, 빨래. 그래서 너무 그때 어렸을 때 제가 그 누나한테 감동을 받았고, 근데 어린 마음인데도 어떻게 누나 참 훌륭해, 누나 참 고마워, 이 말을 표현을 할 수 없었던 것이 참 지금도 마음에 이제 뭐 걸려 있는데, 다만 이제 그 누나에 대해서 참 좋은 감정과 좀 감사하는 마음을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이 방송을 보신다면 정말 감사하고, 어, 누님의 그런 삶을 내 마음속에서도, 어, 품고 살아갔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종종 노동을 할 수 없고 또 그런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애처롭게 생각하고 안타까워 생각하는 그런 상황들을 가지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노동이 없는 사람이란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어, 일하지 않으면 먹지도 말라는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인생에서 어, 노동을 통한 활동은 우리 인간 존재를 드러내는 참 중요한 가치입니다. 하지만 모든 활동이 참 노동이 될 수 있을까요? 노동도 활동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노동으로 희생하고 삶에 필요한 것들을 사실 벌어들이죠. 성요한 금구 성인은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과연 낙원에서도 아담, 아담이 노동을 했을까? 요한 금구 성인은 그렇다고 말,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 아담이 일을 안 했겠냐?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노동하지 않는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노동 없는 인간은 생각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노동하는 인간으로 부르심을 받아, 그, 불러주셨기 때문이에요. 에, 온, 온 세상을 만든 다음에 인간에게 그 위임권을 주시고 지배하고 다스리라는 것이 아니라 목자처럼 가꾸고 돌보라고 하는 것은 노동의 가치를 얘기하는 것이죠. 사람은 노동하는 인간입니다. 하지만 낙원에서의 노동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그래서 의무로 또 어떤 그 압박으로? 그렇지 않죠. 의무나 어떤 재미없고 힘든 것이 아니죠. 아담은 완전하고 정말 자기 의지로 하느님께서 맡겨놓으신 아, 잘 돌볼 수 있는 그러한 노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노동은 죄로 인해 받은 저주가 아닙니다. 그래서인지 직업에는 귀천이 없죠. 그 대신 노동을 하찮게 보고 가치 없는 것처럼 보고 대화하는 풍토가 나중에 생긴 거예요. 그래서인지 노동이 강요와 압박 그리고 자유의 상실, 폭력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자유롭고 기쁘게 새롭게 되라고 노동을 선물로 주신 겁니다. 주님께서는 오히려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시고 저주와 불행으로부터 우리의 노동을 구원으로 움직이신 것입니다. 오그라든 사람, 손이 오그라든 사람, 오늘날 어떤 분일까요? 주님처럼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나도 손을 뻗어라 하며 안아주는 말을 할까요? 손을 뻗어라, 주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
그런 점에서 어, 우리는 이 막스가 이 노동에 대한 가치들을 새롭다면 새로울 수 있지만 칼 막스는 노동을 첫 자리에 놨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첫 자리에 놔야 되는 거예요. 막스는 사실 이렇게 원했습니다. 인간들이 기쁨으로 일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원했죠. 마치 이 땅에서 새로운 낙원에서 일하는 것처럼. 하지만 문제는 뭡니까? 문제는 이렇게 시작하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목적에 도달하기 위해서 사용해야 되는 방법, 그 원인, 그런 것들로 인해서 문제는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이런 경험들이 무엇일까요? 기쁘게, 즐겁게 우리의 노동은 인간성, 그리고 우리의 인간의 상태, 어떤 계약의 조건들, 이런 것들을 봉헌하도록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다는 것이죠. 거기에서 이제 어려움이 있고 노동이 착취가 되고 노동이 하나의 사람을 압박하는 것이 되는 것이죠. 물론 비록 돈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이 좋은 것이냐 안 좋은 것이냐 이걸 따져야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록 돈을 위해서만 일하는 것이 좋지 않은 것이라고 한다 하더라도 하는 것이라면 어떤 조금 전에 말했던 이런 어려움들, 계약에 대한 것, 인간 존엄성에 대한 것, 그리고 이런 것들이 정말 필요한데, 노동이 필요한데, 이런 기쁨으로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경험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성요한 금구 성인께서도 아담은 바로 낙원에서도 완벽하게 일을 했을 것이다. 완전함을 위해서. 이 개념이야말로 바로 깊은 우리의 성찰을 하게 해줍니다. 사람은 근본적으로 일의 방법이 더 나아지도록 찾도록 나아지는 존재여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것들이 현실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것은 사랑으로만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추상적인 그런 그 사랑이 아니라 구체적인 그런 사랑이죠. 그래서 성경에 나와 있는, 복음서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노동에 대한 가치, 아침에 온 사람이나 점심때 온 사람이나 끝에 온 사람이나 이건 사랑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 큰 기쁨과 즐거움에서 하는 일, 이것은 분명히 누군가를 위한 일을 하는 것에 대한 어떤 우리의 양심의 어떤 선물이라고 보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를 위해서, 그 상대방을 위해서도 기쁘게 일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일하는 노동 자체가, 노동 자체 안에서 있는 것이 경쟁이라든가 어떤 그 경연이라든가 모든 사람들은 다른 사람도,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나아지려고 찾는 이런 부분들에서 우리는 어려움들이 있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어떻게 일을 해야 될까요? 하느님을 위해서 매일 일을 한다는 것. 그래서 분도성인도 기도하고 일하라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Ora et labora. 기도가 먼저죠. 기도하고 일한 사람들은 그 사랑으로 베풀지 않겠습니까? 이런 경험들이 우리에게 나눠주는 것은 하느님이야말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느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 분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이라고 하는 것은 무겁지도 않고 또 하느님과 인간들 앞에서 기쁨과 어떤 존엄성과 정말 그 우리의 그 가치들이 충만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어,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손을 뻗어라 하는 이 말씀, 완고하게 이 바리사이들이, 헤로데들이, 헤로데 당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없앨까 하는 그러한 사악한 마음에서 노동을 바라본다면 예수님은 늘 그렇습니다. 그들의 마음에 완고한 것을 몹시 슬퍼하시면서 그 사람에게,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이렇게 말하는 손을 뻗어라 하고 말씀하시자 그가 손을 뻗자 그 손이 다시 성하여졌다. 일할 수, 일할 수 없는 이러한 그, 어, 무능력, 이런 것들은 육체적 어떤 그 사실로부터 의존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육체를 의존하고 육체도 나를 의존하는 그런 것들이 연결이 될 수가 없다. 손을 뻗어라, 뻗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어떤 점에서는 이것이 우리들에게 어떤 그 강박 같은 거를 주는 것이죠. 하지만 분명하게 이런 모티브들은 또 심리적인 모티브도 있어요. 물리적, 그러니까 육체적인 손을 못 쓰기 때문에 육체적인 부자연도 있지만 심리적인 부자연은 훨씬 더 큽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고로 손이, 손이 이제 절단된 사람들은 손이 없는데도 있는 것처럼 느끼다 하지 않습니까? 예. 이쪽에 통증도 느낀다지 않습니까? 어떤 통증이었어요? 물리적 통증이긴 하지만 그 심리적 통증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도 우리는 심리적인 이러한 아, 통증들, 심리적으로 어, 몸을 움직일 수 없는 그러한 부분들, 중풍병과 같은 거겠죠. 네. 이런 부분들은 어떤 병리적 그 나태함, 병리적 나태함으로도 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나태함이 내가 만든 게 아니라 생긴 거죠.
이런 심리적 모티브로 인해서 병리적인 나태함이라든가 어떤 그 스트레스라든가 압박이라든가 약한 의지들이 생긴다는 거죠. 따라서 육체는 마음입니다. 마음은 또 육체고요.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이 사실 치유가 된다는 거, 이런 문제로부터 전적으로 완전히 사람이 돌봄받고 치유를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경험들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건 바로 이겁니다. 악이라고 하는 것은요, 근본적으로 뿌리에, 바닥에 뿌리 박혀 있기 때문에 이런 경험들을 우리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환상이라든가 어떤 병적인 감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의 남용들이 우리들의 어떤 그 행동들을 그 충풍처럼 마비시키고 우리 이런 정신과 마음을 사라지게 할 수도 있다는 거죠. 미끌미끌하게 되는 거죠. 정상적으로 되는 게 아니라 아, 푸석푸석하게 되고 정말 살 수 없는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이 마음과 정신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사라지게 되어 있는 거죠. 육체가 사라지면 마음과 정신도 같이 영향을 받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입니다. 생각과 마음과 육체는 하나이죠. 서로 연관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분명히 우리 그리스도교의 수덕, 수덕 생활에 있어서, 덕성 생활에 있어서, 어, 덕성 생활의 그런 덕 수덕자들이 우리에게 에, 충고하고 권고하는 것들은 이런 거예요. 하느님께 생각을 맡기자는 겁니다. 하느님께 생각을 맡기는 것이 중요해요. 언제까지? 바로 우리가 어떤 도움을 청할 때, 또 우리들의 그 노동을 봉헌할 때, 매일의 첫 순간에서부터 하느님께 우리의 생각을 맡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생각을 생각해보자. 생각을 바라보자. 하느님 안에서 나의 생각을 바라보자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따라서 어, 예를 든다면 우리 그리스도교인들, 사제나 수도자들은 늘 교회가 기도하고 있는데 시편 칠십 장 이 절에, 칠십 편 이 절에 이런 말을 늘 기도하고 시간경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 주님, 내 도움 안으로 어서 오세요. 나를 도우러 오소서. 우리는 주님께 늘 도움을 청하면서 이 기도를 하면서 내 생각을 주님께 맡겨드린다면 바로 우리 생각과 마음과 몸이 바로 온전해질 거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생각과 마음과 몸이 온전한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성부와 성자 성령께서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